Motline Global 유튜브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대한민국의 새로운 전투 드론이 왜 현대 전쟁의 개념을 완전히 바꾸고 있는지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첫인상부터 외형 디자인은 이 기체가 단 하나의 목적, 즉 치열한 공중 전장에서의 우위를 위해 설계되었음을 보여줍니다. 매끄럽고 각진 동체는 레이더 반사 면적을 줄이고 어두운 무광 코팅은 레이더 파를 흡수하며 빛 반사를 최소화합니다. 긴 날개는 장시간 채공 능력을 제공하고 무장과 센서를 장착하는 날개 하부 장착부는 스텔스 성능을 해치지 않도록 정교하게 설계되었습니다. 첨단 전자광학 장비가 탑재된 기수부터 거친 활주로에서도 운용 가능한 강화된 착륙 장치까지 모든 곡선은 실전 환경을 고려한 결과입니다. 내부 구조로 들어가면 이 전투 드론이 기존 세대와 확실히 차별화되는 이유를 알 수 있습니다. 핵심에는 인공지능 기반의 고성능 임무 컴퓨터가 탑재되어 실시간으로 방대한 데이터를 처리합니다. 센서 융합 기술을 통해 레이더, 적외선, 광학 정보가 하나의 명확한 전장 화면으로 통합됩니다. 항공전자 장비는 모듈식 구조로 설계되어 전체 기체를 재설계하지 않고도 업그레이드가 가능합니다. 보안 데이터 링크는 지상통제소, 유인 전투기, 해군 플랫폼과 암호화된 통신을 가능하게 합니다. 이 내부 시스템은 조종석이 아닌 지능과 속도, 그리고 의사결정 우위를 위한 구조입니다. 성능 면에서 이 전투 드론은 진정한 게임 체인저라 할 수 있습니다. 장시간 비행 능력을 통해 적지역 상공에서 오랜 시간 감시 임무를 수행할 수 있으며 고고도 운용으로 많은 방공 위협을 회피합니다. 효율적인 엔진은 연료 소모를 줄여 작전 지속 능력을 극대화합니다. 정밀유도탄, 공대지 미사일, 정찰포드를 동시에 탑재할 수 있어 임무 중에도 역할 전환이 가능합니다. 속도는 공중전이 목적이 아니라 신속한 전개와 재배치를 통해 지휘관이 새로운 위협에 즉각 대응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정보 수집, 감시, 정찰, 타격 임무를 하나의 플랫폼으로 유연하게 수행합니다. 안전 기능 역시 현대 무인 전쟁에서 매우 중요한 요소입니다. 통신이 두절될 경우 자동 복귀 시스템이 작동해 기체가 적의 손에 넘어가는 것을 방지합니다. 이중화된 비행 제어 시스템은 일부 구성 요소의 문제가 발생해도 안정적인 비행을 유지합니다. 충돌 회피 센서는 유인 항공기 및 다른 드론과의 안전한 공역 운용을 가능하게 합니다. 사이버 보안 기능은 전자전과 해킹 위협으로부터 시스템을 보호합니다. 이러한 안전 장치는 기술 보호뿐 아니라 민감한 작전 중 예기치 않은 확전 위험을 줄여줍니다.
이 드론의 가장 큰 차별점은 독보적인 경쟁력에 있습니다. 첫째, 대한민국의 통합방위 네트워크와 완벽히 연동되어 전투기, 해군 함정, 지상 전력과의 협동 작전이 가능합니다. 둘째, 인공지능 보조 표적 분석으로 반응 시간을 분 단위에서 초 단위로 단축하면서도 인간의 최종 판단을 유지합니다. 셋째, 유인 전투기에 비해 훨씬 낮은 비용으로 유사한 임무 효과를 제공하며 작전 위험을 크게 줄입니다. 마지막으로 수출을 고려한 설계는 대한민국을 첨단 드론 기술 분야의 글로벌 강자로 자리매김하게 합니다. 가격은 대부분 기밀이지만 전문가들은 이 전투 드론이 최신 전투기보다 훨씬 저렴하면서도 전략적 가치는 매우 높다고 평가합니다. 무인 설계로 인해 운용 비용이 낮고 정비 부담과 연료 소모도 상대적으로 적습니다. 정치적 재정적 부담 없이 첨단 전투 능력을 확보하려는 국가들에게 이 드론은 매우 매력적인 선택지입니다. 결론적으로 대한민국의 새로운 전투 드론은 단순한 무인 항공기가 아니라 전쟁 방식의 변화를 상징합니다. 스텔스 외형, 지능형 내부 시스템, 뛰어난 성능, 강력한 안전 기능, 그리고 명확한 전략적 장점을 통해 더 똑똑하고 안전하며 유연한 군사력의 미래를 보여줍니다. 전장이 더욱 빠르고 기술 중심으로 변화하는 지금, 이러한 플랫폼이 미래 전장을 정의하게 될 것입니다. 이것이 다음 시대의 모습이라면 현대 전쟁은 이미 새로운 단계에 들어섰다고 할 수 있습니다.